오늘부터 우리 교회는 이 주 동안의 대면 금, 예배 금지 그 기간을 어, 예배도 아닌 비대면 영상 예배를 하지 않을 거고요. 어, 이 주 동안은 이렇게 영상을 통하여 여러분 하나하나 궁금한 점이나 기초적인 어떤 신앙인으로서 기독교인으로서의 교육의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많게는 하루에 제가 세 번 예배를 드리니까 세 번, 세 개의 동영상이 올라올 수 있고, 적게는 그 중에 추린다고 하면 한 개 정도는 꼭, 어, 이 주간 하루 이렇게 올릴 테니까 꼭 확인하시고, 기독교가, 음, 정말 구원의 종교인데 그 구원은, 어, 감정과 사고의 생각에 의한 구원이 아니라 진리에 의한 구원이고, 그 진리는 깨달음과 앎이고, 그 앎과 깨달음을 통해 내가 변할 수 있고 내가 변함으로 구원받음이 증명된 그런 기독교의 종교적인 가장 그 특성을 깨닫고 또 거기에 은혜 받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시간은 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는 이 말씀을 가지고 이 지상 어떻게 보면 큰 명제인데요. 그리고 이것은 가장 큰 진리적 깨달음입니다. 어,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이다 라는 것을 깨닫기 위해서는 내가 거룩해지지 않으면 안 되고요. 또 내가 거룩해진다는 것은, 어, 자기의 생각과 의지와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깨달았을 때 바로 그 순간 내가 거룩해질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저는 제일, 어, 가장 큰 기독교의 첫 번째 깨달음, 구원의 깨달음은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시다라는 걸 깨달아야 돼요. 그리고 그걸 깨달음으로 그의 자녀된 나 또한 거룩한 사람이다라는 깨달음으로 나아가는, 어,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거룩하다는 것을 깨달기 쉽지가 않아요. 어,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거룩한 그의 신성 홀리를, 어, 거룩하지 않는 물질의 세계에 그대로 나타나지 않기 때문이에요. 거룩함이라는 것은 지각의 세계에서, 어, 우리가 확인하고 또 그것을 간수하거나 또 보존하는 차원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거룩하다라는 걸 도대체 어떻게 깨달을 수 있을까라고 보면 우리는 말씀의 온전함에서 그것을 찾을 수 있고, 또 그 말씀의 온전함은 결국 사랑을 받아야 되는데 그 사랑의 깨달음을 통하여 말씀의 온전함을 찾을 수가 있어요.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이 거룩하다는 것, 그리고 내가 거룩해야 된다는 것들을 말씀을 통하고 그 말씀이 우리의 지각의 세계에 있는 어, 세상, 세계들의 사랑을 발견함으로 또 사랑을 내가 찾음으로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 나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어 라는 고백과 신뢰적 믿음으로 결국은 완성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하나님의 거룩함이 결국은 깨달을 수 있는 나의 거룩함이 돼야 되는데, 또 나의 거룩함을 깨달음으로 하나님의 거룩함과 하나가 되는데, 이것들을 요약해 놓은 게 무엇이냐라고 보면 사도신경이에요. 이 사도신경은 어, 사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가룟 유다를 뺀 열한 명과 또한 첨가, 그, 그를 대신한 한 명의 제자, 열두 명의 제자를 출발로 또 마지막 제자된 사도 바울도 이렇게 함께해서 그 시대의 초대교회의 사도들, 복음서에서는 사도를 먼저 인정하는 경우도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셨을 때도 그들을 사도라고, 이제 제자라고 칭했기 때문에, 제자를 세웠기 때문에 사도라는, 제자라는 칭호 대신 사도라는 칭호를 사용도 합니다. 다시 말해 사도신경은 사도들이 정말 바이블의 정수라고 할 수 있는 그와 같은 어떤 법이다. 그리고 그 신경이라는 것 자체가 어떤 홀리한 언약이다. 그리고 홀리한 진리다. 발견이다. 깨달음이다. 라고 우리가 나아가면 돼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거룩함은 하나님 거룩하셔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사도신경에 어, 기록된 모든 내용들을 내가 깨달았을 때 아, 하나님이 거룩하시구나 라는 것들을 우리는 알게 돼요. 그렇다면 사도신경을 어떻게 깨달을까라고 하면, 사도신경은 어, 지각으로 깨달은 게 아니기 때문에 지각의 세계에서는 계속해서 우리가 예배를 시작할 때 사도신경을 나누죠. 그것은 신앙을 고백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 정말 깨달아서 신앙을 고백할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정말 깨달을지 않았지만 깨닫고 싶은 그런 첫걸음으로 혹은 그런 과정으로 사도신경을 고백해요. 결국은 사도신경의 끊임없는 고백은 어, 하나님의 거룩함에 대한 깨달음에 대한 인정이고 깨닫고 싶어하는 어, 믿음의 소망임을 여러분들이 어, 오늘 첫 영상에서 이렇게 교육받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니, 첫 번째의 고백은 하나님이 전능하시다는 거예요. 전능하시기 때문에 천지를 만드셨다는 거예요.
어, 전능하기 때문에 천지를 만드셨기 때문에 그 천지를 주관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전능하시기 때문에 천지를 만들었기 때문에 그 천지를 다시 어, 없애버릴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믿는다는 거예요. 천지를 없애고 혹은 천지를 만드시고 혹은 천지를 운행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게 첫 번째의 하나님의 거룩함의 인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 인생과 나의 삶과 나의 생과 죽음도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라는 깨달음의 시간이 여러분에게 예정되어 있어요. 이것을 고백하지 않으면 그 깨달음의 시간은 우리에게 오지 않는다는 거죠. 두 번째는 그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을 믿는 그 깨달음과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데, 그 외아들이라는 것은 천지를 만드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는 죄 있는 우리에게 그의 아들을 보내셨다는 것을 믿어야 돼요. 근데 그 아들은 예수라는 이름을 가졌고 또한 그리스도라는 구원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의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가 되는 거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아래 우리는 새롭게 태어나는 거예요. 다시 말해 우리는 성경에 예약된, 어, 예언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의 언약을 믿음으로 그가 그리스도라는 걸 믿고, 또한 나는 그리스도의 세계에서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근데 그 그리스도가 일반적으로 의지나 혈이나 육정으로 태어난 게 아니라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다시 말해서 성령으로 잉태된 분이다. 이 세상 많은 사람들은 죄에 의해서 하나님의 진리의 참 영인 성령을 어, 잠재우거나 혹은 소멸돼서 죄악된 세상에 빠지는데, 예수 그리스도는 그 성령으로 잉태돼서 성령의 자람과 함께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그가 자랐다는 것을 이제 고백하는 거예요. 그런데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는 거예요. 누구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유대인들을 위하여, 그의 백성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는 거예요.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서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신다는 재림에 있는데, 이 재림은요, 현재적 재림과 미래적 재림의 연속이에요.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셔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면 그 앉아 계심이 시작된 순간부터 구원은 시작돼서 그분이 내려오셔서 모든 악들을 심판하는 그 재림에서 완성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 과정 어느 순간에 있겠죠. 보좌에 올라가신 예수 그리스도 이후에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였기 때문에, 믿었기 때문에, 영접했기 때문에 그 이유가 될 것이고, 아직 재림으로 온 천지가 심판받지 않기 때문에 그 마지막 모든 사망과 음부가 심판 불못에 던져지는 그 전에 있는 시간에 우리는 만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냐면 성령을 믿어야 돼요. 성령을 믿는 자들에게는 성령으로 인도되고 성령으로 거듭나요. 그리고 또 우리가 믿어야 되는 것은 그 성령께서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시냐? 거룩한 공회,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한 자리로 모아서 거룩한 공회, 커뮤니케이션, 에클레시아를 만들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거룩한 공회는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교회를 통해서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 성령을 믿지 못하고 우리가 함께하는 커뮤니티, 에클레시아, 교회가 거룩한 공회라는 것을 깨닫지 못하면 성도들은 서로 교통하지 못하고 죄악된 세상 속에 있는 지식과 경험으로 단절되고 싸우고 혹은 분쟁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 이 땅에서 우리는 해야 될 것들이 있는데 서로 서로의 죄를, 형제의 죄를 사해 줌으로 자기의 죄가 사함받음을 증거하고 살아야 되는 거고, 자신의 죄를 회개함으로 형제의 죄를 용서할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돼야 되는 거예요. 교회는요, 죄를 회개하고 용서하는 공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어떤 함께하는 믿음의 깨달음 속에 우리는 믿어야 되는, 반드, 반드시 믿어야 되는 게 있는데, 반드시 소망해야 되는 게 있는데, 반드시 잃지 말아야 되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몸이 다시 사는 거예요. 우리의 몸은 죽고 없어지는 게 아니라 우리의 몸은 다시 사는 거예요. 죄에 대해 있는 몸들은 죽고 의에 대해 있는 몸들이 다시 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사는 것을 믿는 거예요. 이것이 사도신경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한테 권면합니다. 오늘 하루 정말 어, 더 이 코로나 전국에 코로나 확산세가 있는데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래, 확산될 수 있지. 다들 망했으면 좋겠어 라는 세상 사람들과 동일한 생각으로 여러분들이 산다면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은 믿는 자의 기도를 다 들어주신다고 언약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이 사도신경을 믿으신다면 코로나 정국이 하루빨리 어, 안정되고 이 정국 속에 더욱더 하나님의 믿음과 더욱더 하나님의 사랑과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이 전파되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는 거룩해져야 됩니다. 거룩해진다는 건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 안에 순종할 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순종하는 무리들이 교회의 성도들의 일원이 돼야 됩니다. 그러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서로서로 어, 말씀 안에서 교통함으로 서로서로의 죄를 회개하고 또 용서해야 됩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를 제가 청합니다. 자기 스스로의 죄를 고백하지 않으면 또 자기 스스로의 죄를 말씀 안에 깨닫지 못하면 절대 성도 간의 교통이 일어나지 않아요. 성도와 목사 간의 교통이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것들을 자꾸 은폐하고 그것들을 자꾸 어, 과장하고 그것들을 자꾸 왜곡하고 그것들을 자꾸 핑계댄다면 그와 같은 하는 입을 조금 닫아두시고 말씀으로 기도로 어, 하나님께 전지전능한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고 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요, 우리 서로 한 사람 한 사람의 부족하고 잘못된 세상적 과거적 습관들이 성령에 의해서 순종에 의해서 말씀 안에서 새롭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새롭게 된 후에 새롭게 변하고 회개되고 용서받고 한 회개하고 용서, 용서받은 그 기쁨이 결국 우리들이 나누는 거지. 그렇지 않은 것들을 말로 행동으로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 해봤자 결국 증명될 수 없고 결국은 거짓이 되어버린다는 것을 깨닫기 바랍니다. 어, 이 주간 정말 나는 무엇이 부족했는가? 어, 내가 지금 나의 삶을 이렇게 바라봤을 때, 말씀 안에 반추해 봤을 때 내가 이렇게 걸어온 인생에서 무엇을 깨닫지 못했을까? 무엇이 무지였을까? 무엇이 아는 것을 병들게 했을까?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그 마음이 진정 어린 하나님의 거룩함에 순종하는 그와 같은 기도라면 하나님은 반드시 어, 각자에게 깨닫게 해줍니다. 너가 이렇게 이렇게 된 일들은 이러이러한 마음 때문이었어. 이러이러한 거짓 때문이었어. 이러이러한 충격과 이러이러한 상처 때문이었어. 이런 것들을 반드시 가르쳐 줍니다. 그때에 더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그 모든 상처들 혹은 거짓들 혹은 무지들을 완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부활과 그 재림의 소망 속에 믿음 속에 사랑 속에 다 녹, 녹여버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어, 간절히 기도하고 축원합니다.